근데 택시 어- 왜 이걸 가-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laughs>
택시, 택시에 한 번씩 모기가 들어와서 저를 죽일 때가 있어요.
아.
살았어요, 기사님.
어, 콜라나 먹을래? 와, 진짜 시원하다. 빨리 마시자. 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틀었어?
아우, 노이즈 캔슬 키자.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 뭐? 진짜. 근데, 어, 근데 오늘 어쨌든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어.
속사해.
내가 말아줄게. 못 찾아? 와, 클라우드 오랜만에 먹는다. 어때, 클라우드? 괜찮지? 깔끔하지 않아?
약간 좀 진한 느낌이야.
내가 옛날에 소맥, 소맥 아예 못 마실 때 클라우드에 처음 소맥 배웠어. 근데 이제, 어.
이게 맛있어서?
그때 클라우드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게 맥주 맛이 세서 소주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어?
얘가 이 맛이 강해서 소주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아, 어.
아, 어지러운데?
아니. 아우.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었다. 감사합니다. 맞아, 이거?
여기 부산 아니야, 부산?
어?
부산 아니야, 부산?
그니까. 미쳤는데? 옷이 너무 약간 부해 보이잖아, 나 어깨 되게?
아니, 엄청 없어 보이는데요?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한번 찍자.
더 좋은데?
근데 약간, 약간 냄새가 좀 있, 있어. 그 꼼장어 냄새가 좀 있는데? 너 지금 너한테 냄새가 안 가지?
응.
됐어? 됐어? 오케이. 짠.
언덕 먹어. 우리 지금 빈속에 세 잔 먹었어.
침대에서.
아예, 아, 시계 보는 거.
아, 지금 시간이 딱 열한 시, 왜, 왜, 그거잖아. 아, 나 어지러운데?
저희, 저희가 오늘 토요일인데 전주에 놀러 왔거든요. 지금 여, 열두 시 다 돼가지고 열한 시 오십사 분이어가지고 완전 핫해요, 지금. 먹고 죽어, 오늘. 먹고 죽을 거지, 오늘?
그냥 죽을 것 같은데? 그냥 먹고 죽었으면 좋겠다. 때깔이라도 곱게.
음! 맛있다.
안 매워?
안 매운데?
마늘 먹어.
너 먹어. 메뉴가 너무 잘 돼 있다.
메뉴가 다 언니 취향 저격 아니야?
먹어봐. 맞아.
이게 같이 있는 이유는 같이 먹으라는 거겠지?
어, 그치, 그치. 꼼장어 전에 안 먹어봤다 하지 않았어?
어.
처음 먹는 거야? 그건 아니잖아.
아니야. 언니랑 먹었잖아요.
언니 어디?
거기 엄박사.
아,
그냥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잔 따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술이 고팠어?
그건 당연한 말씀 아닐까요? 큰일 났는데? 오늘 너무 단데?
술 달아? 소주 달아?
맛있는데?
맛있어?
네. 아, 또 그 병이 왔어요. 술 먹으니까 땀나는 병.
깜나?
그러니까 나 근데 이번 진짜 가족들이랑 갔다 왔잖아. 술이 먹고 싶어.
다들 음주를 안 하시니까, 술을 안 드시니까. 그치?
근데 그래도
우리, 우리 가족이랑 갔으면은 밤새도록 먹었을 텐데.
나 애, 나는 에델바이스 하나 먹어.
애들 가서 먹었어? 샀어?
응.
오.
아, 술은 별로 안 좋아하나 봐. 이따 봐도 돼?
진 사람 소주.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잘한다. 잘 깐다.
맛있게 까죠, 맛있게?
잘 까요? 뭐야? 해!
근데 영상 찍을 때 그런 게 있어. 영상 찍을 생각하면 뭔가 빨리 마시게 돼. 아니야?
아닌데?
원래 우리 이 속도였어?
응.
아, 시끄러워가지고.
근데 이건 사- 솔직히 기대하지 말자, 이 영상은. 그리고 너무 의식하지도 말고 기대도 하지 말고.
나는 의식 안 하고 있는데 너가
나는 두 번째 출연이잖아. <laughs>
와, 나 지금 봤네?
뭐?
여기 술 사천오백 원이잖아. 근데 여기 되게 전주 아닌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좋지 않아?
아, 뭔가 그냥 되게 가까운 데 온 것 같아.
가까운 데 온 것 같다고?
어. 물론 수민이가 운전을 다 했지만
언니가 체감 시간일 거야.
어, 나, 나, 내가 편집하느라 몰랐어.
<laughs> 어, 굉장히 멀었어요, 여기.
그니까, 그니까. 그리고 굉장히 고요했잖아, 차 안이. 내가 말 안 하고 편집하면서 와가지고.
음. 아니, 일부러 안 했지.
아, 일부러?
응.
일부러 너 조용하게 한 거야?
응.
아, 진짜 나 편집하라고?
노랫소리 이었어.
몰라. 그만큼, 근데 그만큼 너가 운전을 잘해가지고 내가 진짜 그런 시간을 체감 못할 정도로 너가 너무 스무스하게 운전을 잘했어.
어. 언니가 그 전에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게 빨리 끝나야 십 분이라도 눈을 붙이니까 빨리 끝나고 자라.
근데 붙일, 붙일 틈도 안 주고 심지어 편집이 끝나지 않은 상태로 도착했잖아. 넌 천천히 못 가.
난 성질머리가 보여.
넌, 넌, 넌 레이서잖아, 레이서.
어.
레이서니까.
깜깜한데 잘 보이는 걸 어떡해.
눈도 밝아가지고. 술 마시면은 알잖아. 바로 텐션 올라오는 거. 아, 고기 맛있다. 석거배기. 똥집이랑 닭발.
그 블로그 봤어? 저거는 똥집이랑 닭발을 튀겨서 이 야채 위에 얹어주는 거래. 근데 여기 이게 제일 맛있어.
근데 우리 왜 이거 먹었어?
꼼장어 하나 있으니까 다른 거 하나 있지.
이게 냄새가 좀 나긴 한데 먹으면 크게 막 그 뭔가 비린내가 나지 않는데 좀 예민하신 분들은 비린내 많이 느끼실 것 같다, 그치? 아무래도 여기가 바다 쪽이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응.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아, 여기서.
이거 하나 시켜놓으면 뭐 소주 뭐 그냥
응. 근데 의외로 이 야채랑 이 꼼장어가 잘 어울린다?
어.
살짝 나는 꼼장어는 뜨겁게만 먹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차가운 야채랑 잘 어울리네. 약간 샐러드처럼. 나는 꼼장어가 무조건 불 앞에서 먹는 음식이고 약간 불에서 구워야 되고 아니면 양념에 이렇게 구워야 되고 어 볶거나 막 약간 철판에 나오거나.
볶, 볶거나.
근데 이거는 완전 처음 보는 거잖아. 완전 그 초무침한 야채 위에 숯불에 구운 꼼장어가 올라간 거니까 이게 뭐, 응, 이게 뭐지 싶었는데 괜찮아.
그치? 조합이 너무 좋아.
딱 술안주로 괜찮은 것 같아.
잘한다.
시- 고추 진짜 매워.
고추?
응. 와.
어, 시끄러워. 정말 이렇게 뭔가 사람 많고 핫한 데서 먹, 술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응.
그치?
완전 오랜만이죠.
안주, 준- 안주 준비됐어? 근데 이 야채 생각보다 금방 먹는다.
그리고 숨이 죽어.
음. 도갈비를 여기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얘를 여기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야채. 어. 나 한번 찍어 먹었어, 사실.
봤어. 그래서 얘기한 거야. 잘 먹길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먹고 객사, 객사
근데 거기 문, 문 닫았는데 경리단길 가봐야 돼.
거기 말고 그냥 걸어가면서 괜찮은 데서 들어갈까?
근데 여기랑 좀 멀어. 객사랑 한 사 킬로미터
한옥마을이랑 객사 같이 있어?
거의 붙어 있어. 근데 객사 쪽이야.
우리 숙소랑 객사, 객사. 객사 그냥 돌아다니면서 그냥 마음에 드는 들어갈까? 원래 가맥집을 가려고 했는데 뭐지? 전일가보?
전일가복, 전일가복.
전일가보라는 곳을 가려고 했는데 거기가 지금 휴가 기간이어가지고 초원 편의점 거기 가려 했는데 이거 먹어보고 객사 넘어가서 괜찮은 대로 이 차를 갈게요. 웃지 마.
이거 누가 이렇게 따랐어? 아니, 이거 누가 이렇게 따랐어?
내가.
어, 그러니까 원래는 여섯 집이 이렇게 차렸는데 그게 뭐 계산하기가 힘들고 막 이러, 이렇게 막 하니까 그냥 여기 이 여섯 집이 한 번에 합쳐서 여기서 먹고 주문하고 계산은 카운터에서 한 번에 하는 걸로.
근데 이게 다 n분의 일 하는 거야?
그, 그렇지 않을까?
거의 그런 시스템이었구나.
응.
아, 되게 애매하게 남았다.
내가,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아, 내, 그래, 너가 먹어.
젊은이가 먹는 거야, 이거.
저 친한 동생이랑 저랑 여섯 살 차이 나거든요? 어리지. 아직 이십 대면. 야, 난리. 대기 중인 거야, 혹시? 손가락?
언제든 짠할 수 있게.
오늘 컨디션 좋다?
오늘 좋진 않아요.
오늘? 안 좋아? 왜? 피곤해? 이겨내. 피곤해? 이겨내.
아닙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몇 시나 됐나? 한 시 십삼 분?
한 시 아니야? 한 시?
어.
가, 가.
그쪽 가서 이 차 갈 거야.
차 타고 가야지.
아, 택시 타고 갈 거야?
걸어가게?
아, 한번 걸어볼까요?
왜?
거기 한, 한 군, 그, 아니?
그, 왜 근처?
여기,
너 지금은 대학교 때 삼, 사 년 전이잖아.
어.
조금 지나봐라. 나처럼 십 년이 넘는다?
무조건 있어.
아, 토요일이니까 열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숙소 거기잖아. 또 수인의 근처야.
아, 진짜?
응.
음.
없어진 것 같아요. 여기 아스터도 오고 막 그랬는데, 아스터도 오고 그랬는데.
아스토가 누구야? 그 표정 뭐야?
디제이예요, 디제이. 유명한, 유명한 디제이.
디제이 몰라, 나.
그러니까,
디제이 디오씨만 알지.
예?
디제이 디오씨.
예?
버스니 버스. 이거 몰라?
예?
몰라? 외로울 땐 나를 불러. 이거 몰라, 얘 몰라? 아, 진짜 몰라?
가사를 몰라. 노래는 알아.
아니, 디제이 디오씨는 알지?
난 이 야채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소스가 맛있다.
어.
얼마나 맛있어? 이거 다 다르고 그냥 막창하자.
이 차로 갑시다.
별로야?
이 차로 갑시다.
이 차로 갑시다. 하나, 둘, 셋. 이 차로.
갑시다 왜 안 해요?
너 하는 거 아니었어? 아, 다시 하나, 둘, 셋.
아니요.
이 차로 갑시다. 훅.
별로 달갑지 않을
지금 여기 어디야? 객사야? 객사 왔는데 다 세 시에 문 닫는데요. 근데 저희 지금 두 시 넘어가지고 어디 가기 너무 애매한 상황이어서 그냥 숙소에서 먹을까? 응?
응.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조명이 진짜 어두워.
노자북이네.
그니까. 짠, 짠. 세 시야. 새벽 세 시. 너무 늦게 왔어, 근데 우리가. 맞지? 이거 먹고 잘 수도 있어. 맛있어? 응? 햄버거 왜 안 먹어?
기다리고 있었어.
음, 음, 맛있다. 아우, 시원해.
아니야?
먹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응.